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우리 지금 거제도에서 오신 손님, 아유 먼 길 오셨어요. <laughs> 자, 어, 레드탄 레드탄 요거를 지금 민공방분 여기 식재하시려고 요렇게 지금 갖고 오셨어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제가 지금 요거 아이 우리 판매 영상 나갔었는데요. 어, 십일 센티미터짜리예요. 근데 지금은 요 아이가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시 집을 가고 이제 요 아이들은 어, 시집 못 간 아이들 몇 아이 남아있는 아이 우리 고객님께서 이제 찐콩 하셔갖고 이제 데리고 가십니다. 그것도 거제도까지 시집을 갑니다. 그리고 이 러블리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들어왔을 때 이제 보관 좀 해주세요 했던 그런 아이인데요. 어, 저희 구독자십니다. 근데 이제 요거 갖고 오셔갖고 어, 왔으니까 분갈이를 해달라 그러셔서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합식을 해드릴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왕러블리 완전 요 목대 보세요. 왕러블리 큰 사이즈였어요. 얘 아이가 지금 물을 안 줘서 이러지 물 주면은 빵 커지면서 엄청 커지는 아이예요. 요 아이를 조금 합식해 드리려고 제가 지금 일단은 우리 고객님 거 먼저 식재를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뭐 여기 일부러 오셨나요? 제가 그러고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겸사겸사 오셨다는데 그래도 여기 찾아오신 게 일부러 볼일 보고도 일부러 오셔야 되는 거 그런 거리 아니겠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와, 오늘도 습도가 장난 아니에요. 어제보다는 그래도 낫긴 한데 오늘은 어제보다는 조금 낫네요. 자, 먼저 나와서.
저한테 와보면 좀 있어요. 와보면.
아, 그래요 언니?
네, 다육이를 부탁해요.
어, 네네네네.
같이 하는 거 많이 보거든요.
네네네. 저기 우리 다부땡님.
그분도 좋아해요. 네, 그분도 좋아해요.
네네네. 아, 그럼요. 다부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다 좋아해요.
저는 안 좋아해요. 전 아니에요.
<laughs> 언니 다육이를 저기 처음이시라며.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잘 모르시니까 그러지.
저만 처음에 저만. 저도 몰라요.
다육이 많이 키우신 분들은 다부님 좋아하세요.
모르게. 러블리 로즈도 좀 보거든요.
네네네. 러블리 다육티비 그분도 괜찮으세요.
응, 응.
예쁘게 생기시고 키도 크시고.
전 다육이는 물만 주면 잘 자라는 줄 알았어요.
어, 그치요? 어. 그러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관엽을 키우시든가 저기 스킨답서스라고 저기 수경식물 있어요. 그거 키우세요.
아, 전 그거 좋아해요.
예, 물만 주면 크는 애예요. 걔는 물만 주면 진짜 어우, 내 얘를 갖다 버리지도 못하고 어떻게 하지 할, 할 정도로 키, 크는 애예요. 그 어느 집 가보면 막 천정에 그냥 걔가 다 도독도독 붙어 있더만. 막 이 테이프로 해서 다 연결해 놨더만. <laughs> 그렇게 키우는 것도 재주예요, 진짜 수경식물.
아, 웅, 웅동자?
네.
그거
옥동, 저기 웅동자.
응, 응, 응.
예, 그것도 키우세요?
끝에 그거 빨갛게
음, 네, 네. 그 곰, 곰발바닥 같이 생긴 거?
그건 제가 키워요. 네, 어디
저희는 그거 없습니다, 고객님. 제가 그 아이를 잘 못 키웁니다.
그거 이렇게 합식이라도 진짜 이쁘더라고.
네, 엄청 예쁘죠. 근데 걔, 걔도 여름에 습도에 약해서 둘둘 떨어졌다가도 걔가 전부 다 구월 달만 되면 다 아주 얼굴이 하나씩 다 뿜뿜 나오는 애들이에요.
응, 응. 응, 응.
착한 아이예요. 근데 여름에는 뭐 여름에 안 그런 애들이 어딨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름에는 진짜 습도 조심하셔야 되는 게 맞는데 그게 뭐 마음대로 되나요? 아침에 출근하면은 뭐 대여섯 개씩 시체가 돼서 있는데.
응.
뭐예요? 이걸 이렇게 나오고
난 몰라. 그렇다고 난 사실 몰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키우는 게 같이 키우는 거지.
제가 참 요 며칠 레드탄 분갈이를 참 많이 해요. 우리 고객님들 레드탄을 참 좋아해 주시네요. 이뻐요. 근데 내가 가만히 보니까 우리 다부님이 저번에 와서 방송에서 나 레드탄 좋아해 잘 키워 그러더니 레드탄들을 많이 사가신 것 같아. 음, 우리 다부 효과? 자, 여기다가.
내가 그러는 건 잘 고르잖아.
네, 잘 고르세요. 우리 고객님 참 물건 잘 고르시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만.
어, 그러니까 하나라도 키워보신 분이 물건은 더 잘 고르세요. 아, 아까 그 가져오신 화분은 너무 커요. 그런 분에 심으면은 <laughs> 그죠?
크다고 생각을 했어.
살짝 크다고 생각했죠?
응, 크다고 생각을 했어.
나는 무슨 다육이도 옆으로 이렇게 새끼 까는 것도 있더라고.
새끼 깐대. <laughs> 네, 새끼 까요. <laughs> 와, 우리 언니 터프하시네.
자,
네, 자구 단다 그러죠? 우리는 이제. 아니면은 식구 늘려요 뭐 그러고 제가 또 새꾸새꾸 하죠. 근데 언니는 나보다 더하네. 새끼를 깐대.
아니다.
음. 이제 다육이 하신 분들은 자구가 생겼어요 라든지, 음, 새꾸가, 시, 새 식구가 생겼어요 뭐 그러더라고요.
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새꾸새꾸 해요. 저도 새꾸 났어요 그렇게.
어, 이쁘다.
네, 딱 맞는 화분.
한참 걸려요?
저기 실장님, 우리 계산 좀 도와드릴까요? 저 우리 짝꿍도 안에 있고 다 있으면서 빨리 와봐요. 다 모른 척하고 있지 말고 좀 빨리 좀 와봐. 나만 이래. <laughs> 더운데 나만 이래.
여보세요. 우리도 이래요.
어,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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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에다가 그거 그거 있죠, 그거.
오, 중간마사.
자,
중간맛에 몇 개 드릴까요?
그거가 양이 얼마큼 되죠?
러블리 로즈는 이렇게 지금 제가 어, 제 거리대에 있는 것도 지금 이런 종자였었는데요.
하나만 예. 예. 저기, 중간맛에
제가 너무 많이 심어 놓는 바람에 이렇게 굵게 못 크고 웃자라고 막 작은 애가 있어요.
중간마사 두 개. 중간마사 두 개.
근데 얘는 지금 자연군생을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요게, 요게 시집을 갑니다.
응, 두 개. 다 두 개.
우리 고객님 멀리서 왔다 그래서
이거 이만 원짜리 두 개.
요거 이만 원짜리.
십 킬로짜리 두 개.
제가 이거 식재를 도와드리는데요.
영상 하도 봐갖고 가격까지 다 알아.
엄청 예쁘네. 와.
요것도 두 개예요.
자, 일단 요렇게 맞춰볼까요?
요거 만 이천 원짜리.
새구가 클 수 있게끔.
만 이천 원짜리 두 개. 다 두 개씩이에요.
그리고
그거는 큰 물레화분 이만 육천 원짜리 두 개. 오만 이천 원. 삼만 오천 원. 맞지? 영상에서 본 것 같아. 삼만 오천 원. 그게 만 원인가 만 이천 원인가 그래.
이렇게 저는 저한테 못 따라가는 거. 아유, 그게 아니라 진짜.
왜 이렇게 조용해요?
예?
예.
너무 더워서요. 막 숨이 막힐 것 같아서 지금 말이 안 나와요. 진짜
말 안 나오면 노래라도 한번 해요.
노래해요. 사장님 옆에서. 해봐요. 해봐요.
어우, 떨어질 것 같아. 어머.
네?
끄트머리네.
네.
음, 예뻐.
괜찮아요.
조금 땡겨서.
내가 이렇게 딱 잡고 있어갖고.
그렇죠. 뒤로 깨질까 봐. 가보자.
우리 저렇게 해놓고 있어.
어우, 얼굴 엄청 크다. 얼굴 크기가.
왕, 왕, 왕.
응.
왕러블리.
저게 색깔이 변하는 거?
네.
이것도 하나 있을 거야.
햇빛, 햇빛 좋아하고요. 햇빛 있는데 두시면은, 대신 러블리는 너무 많이 심어 놓으면은 얼굴이 점점 더 작아져요. 왜? 그 영양분을 얘네들 전부 나눠 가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세 송이 정도의 요런 화분 사이즈가 딱 적당하다, 적당하다고 봐요. 제가 집에 지금 그렇게 키우고 있는 애가 있는데 얼굴이 점점 커지고 있더라고요.
응.
어리, 얼굴이 너무 작아서 제가 나눠 막 심어요, 요즘. 저는 이제 러블리는 웬만하면 다 합식들을 많이 하거든요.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해.
아주 많이 심어요.
플러스 얼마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얼굴 커져라, 얼굴.
다 알아가지고.
그리고 얘가 아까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걔 자체가 지금 왕러블리 완전히 큰 사이즈예요. 이렇게 지금 굵잖아요. 이렇게 굵잖아요. 사이즈 자체가 있는 아이예요.
이십삼만 오천 원.
자, 뚱뚱한 아이.
중마사 이거는 어떻게 해요?
어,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어, 중마사 안 했구나. 네. 이십삼만 오천 원.
그래서 우리 여기 이제 거제도에서 오신 우리 고객님 예쁘네.
아, 저거 붙여야지 했는데.
기념으로. 그거 쓰셨어요, 고객님?
네.
네, 그거 제가 오늘 저녁에 할 거예요.
하게 해주세요. 하게 해주세요.
아, 그거는 어떻게, 저는 그런, 그런 저, 저 있잖아요. 뭐 주최 측 같은 거 그런 거 없어요. 저 우리 매니아들도 그런 거 줘본 적이 없습니다. 일단은 뽑히는 사람은 줘요. 그래서 매니아들도 거기에 막 열 장씩 써놨을 거예요. 매일 출근하니까. 자, 요렇게 해서 하루에 두 번 오면 두 번 쓰시라고 그랬어요, 제가. 언니도, 언니는 거제도에서 오늘 와셨잖아요. <laughs> 자, 일단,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제가, 어, 우리 고객님, 거제도에서 오신 우리 고객님 러블리로즈 자연군생입니다. 세 송이.
얼마?
그러니까 하나는 외두고요. 어, 근데 가격은 뭐 동일하게 제가 그때도 동일하게 받았던 아이예요. 한번 언제 한번 판매 영상 나갔던 아이입니다. 그리고 레드탄 요렇게 군생, 이렇게 민공방분 제가 이번에 판매했었던 아이죠. 그 아이한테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요 아이 보시면서 힐링하시라고.
저거 안 죽었나 저거 아직? 쟁반?
오늘도 너무 덥습니다.
아직 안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올해 좋았구나 더 살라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객님. 아, 저 너무